여러분들 그 이천이십이 년 이제 올 한 해, 올 한 해 하면 이제 생각나는 그 정치 이벤트들 있잖아요.
네.
어떤 게 좀 있었을까요? 우리 아까 시작하면서 우리 뭐 누구나 다 하는 생각하는 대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나는 올 한 해는 일단 뭐 일단 첫 번째 이재명으로 시작해서 이재명으로 끝난 한 해다.
음.
난 일단 이 생각이 하나 들고, 우리가 근데 이재명 얘기를 너무 해서 여기서까지 이재명 얘기를 하는 거는 좀 그런 것 같고, 나는 이제 앞으로 이제 내년에 이제 제일 이제 우리가 주목해보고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도 한 건데, 국민의힘이 당대표를 누구로 선택을 할까?
음.
그러니까 이, 뭐 어쨌건 이준석 대표가 잘못한 것도 많았지만 또 이준석 대표를 정말 무리해서 지금 날리고, 그다음에 사실 유승민 지금 전 의원도 사실상 뭐 날리려고 지금 예약을 걸어놓은 상황이잖아.
음.
지금 국민의힘의 상황은 지금 어떻게 봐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 야당 때문에 좀 약간 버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들거든.
네. 음.
음.
좀 밝지 않다. <laughs> 밝은 구석이 없다고 봐요.
밝은 구석이 없다.
예. 아니 그 표를 더 얻고 국민들의 신뢰를 받는 길로 간다기보다는 음.
음.
이재명이 있는 민주당은 우리를 이길 수 없을 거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질서에 더 신경 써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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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계질서.
뭐 이런 생각이 더 훨씬 강한 것 같고, 그리고 당원 백 퍼센트 투표를 채택을 했잖아요.
음. 음, 그거. 어.
이거는 정답은 없는 문제예요. 당원 백 퍼센트, 그 정의당은 당원 백 퍼센트를 하고 있죠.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근데 국민의힘이 최근 이십 년 동안 지향해왔던 정당 모델하고 안, 다른 거거든요.
음.
그동안 개방 경선 채택을 해왔었고, 어, 그걸 이렇게 몇, 몇 주 만에 바꿔야 되는 토론이 있었는가.
어. 음. 그렇지.
네.
근데 진짜 너무 맨 처음에는 뭐, 뭐 팔 대 이로 바꾸네, 뭐 구 대 일로 바꾸네 하는데 막 어느 날 갑자기 백 대 빵으로
네. 팔 대 이, 구 대 일보다는 백 대 빵이 낫습니다.
차라리 <laughs> 아, 괜히 비율을 줄이면 너무 저기 약간 냄새 나나?
예. 이게 철학이 없는 거잖아요. 비율만 자꾸 그렇게 십 퍼센트씩 이렇게 옮기는 거는.
어. 응, 응.
예, 그래서 철학으로 판단을 하면 오 대 오냐, 뭐 예를 들어서 오 대 오냐 십 대 영이냐 이런 거죠.
어.
근데 문제는 그 철학에 대한 논쟁이 별로 없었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자꾸 우기시는 분들이 당의 단합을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예.
아. 음. 어. 맞아. 당, 당원이 막 백만 뭐 됐으니까 해야 된다.
아니 그건 다른 방법으로도 가능해요. 당의 단합이라는 거는 꼭 그 당, 뭐 당원 백 퍼센트 경선이 아니더라도.
어. 음.
그리고 되게 묘한 건데 저는 이준석 전 대표가 당원 백 퍼센트를 주장했으면 일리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어. 오히려.
왜냐하면 이준석이 지향한 그 당의 모델은 대중정당의 모델이거든요.
음.
그게 올, 네.
아, 그래 당원을 많이 가입시키고. 어.
그런 거라서 어느 정도 됐다 싶을 때 백 퍼센트를 얘기한다면 그건 맞는 건데, 국민의힘이 그 길을 걸어온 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앞뒤가 안 맞는 측면이 분명히 있는 거고, 결국에는 <laughs> 그 유승민이나 안철수까지 이거 못되게 하려고 만든 것밖에 더 되나 이게.
그렇지. 어. 음. 음.
예.
근데 아, 그 안철수 의원은 이번에 당대표가 안 되면 어떡할까? 또 나가실라나?
안철수는 네.
아, 이게 약간 배신감 느낄 것 같거든.
아니 그, 그럴 필요가 없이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그 당대표 나가면 안 된다고 봐요.
어.
안철수 의원은.
근데 본인은 되게 하고 싶어 하셔.
아, 네.
그건.
하여튼 그러다 이인제처럼 됩니다.
근데 지금 안철수 대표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 당대표 도전했는데 또 만약에 안 된다.
네. 유승, 유승민이 떨어지면은 뭐 중꺾마 뭐 어쨌든 뭐, 어, 이렇게라도 나오는데 안철수 떨어지면 그냥 뭐 이렇게 명분 있는 패배라고 보기도 어렵고.
그럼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그러니까 이 참, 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건 나도 개인적으로 우리 여기 정치와서에도 나오시기도 했었고 뭐 굉장히 뭐 이슈 같은 데에 대해서도 뭐 정확한 분석들도 많이 하시는데 근데 요즘 이렇게 딱 보면 화살이 다 대통령실이야.
네. 음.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이고.
음.
그러니까 난 사실 이재명 대표를 비판하거나 뭐 하는 거를 요즘 사실 멘트를 들은 적이 없어.
누, 누구요?
유승민, 유승민 의원.
아, 있는데.
근데 그게 너무 안 나오는 거야?
예. 예, 저는 다 보이거든요. 뭐 기, 기본소득 이런 얘기 나오면 튀어나와서 이, 이재명 까고 하는데, 음, 네.
그래? 응. 음, 음. 그건 예전에 기본소득 이런 데 최근에 최근에 근데 그래?
최근에도, 최근에도, 예, 그 나, 나 그 뭐야 민주당 이적행위 하는 사람 아니야.
어, 어,
이걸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그런 메시지를 내는데 이게 사실은 이게 꼬인 거예요, 사실.
음. 아, 묻히는구나.
그러니까 그쪽으로 안 쓰이는 거야, 유승민이.
아, 아,
기자들도 그렇고 당에서도 그렇고 그 카드로 안 쓰이고 있는 거예요.
응, 응.
어쨌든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든 간에 유승민의 운명이.
그리고 그리고 뭐 방송 나오면은 뭐 질문도 다 그 그런 질문만 하고.
그렇죠. 그, 그러니까 유승민이 당 내에 대해서 공격을 하면 비판을 하면 그건 잘 써주는데 이재명 때리기를 하는 거는 별로 안 써주는 거죠.
음, 음, 음.
언론도. 예, 흥미가 떨어진 거죠.
어, 그러니까 그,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많이 안 보이니까 또
네. 이게 유승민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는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왜 내부 총질만 하냐? 지금 이런 비판이 나오는 건 오히려 그 자세한 내막을 잘 못 들여다봐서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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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제, 그 처지를 제가 좀 이해를 하는 게 저는 양쪽한테 다 겪고 있잖아요.
어, 어,
제가 양, 여러 쪽을 다 까도 맞는 놈들, 맞는 놈들은 자기만 때린 줄 알아요.
어, 어, 그렇지.
예, 집요하게 우리 정치와 수다에도 댓글 다는 사람인데 김상범이라고 이 사람은 저를 계속 친윤으로 모는데, 예, 그래서 예, 예, 친윤으로 맨날 이재명이나 민주당만 때린다고 그러더니 이제 계속 제가 증거를 대니까 구색 맞추기라는 거예요.
맞아, 맞아. 어, 어, 너는 친윤이야? 그 사람한테는? 어, 어.
그 이재명 때리려고 윤석열 때리는 구색을 맞추는 거다.
아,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너만 아픈 줄 아냐고. 윤석열 지지자들도 아파가지고 윤석열 지지자 중에 나를 민주당 지지자로 모는 사람도 있다.
야, 아, 그러니까, 아,
예. 그래서 그 처지가 대봐서 알아요. 내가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그것만 떼서 가는 거를 겪어봤기 때문에.
어, 음,
그래서 사실 근데 유승민 전 의원 또 정치인이고 다 중진이기 때문에 본인도 전략적인 책임은 져야 돼요.
어, 그렇지.
그래서 본인이 그걸 빠져나오고 싶으면 진짜 안 쓰고는 못 배기는 걸 만들어야 돼요.
맞아.
예, 언론사에서 그러니까 민주당이나 이재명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건데 안 쓰고는 못 배기는, 예, 그런 카드가 필요하다는 거죠.
아, 음, 음, 음. 그렇지.
예.
그러니까 사실 나 정도로 기사를 많이 보고 잘 챙기는 사람도 유승민 대표하면 너무 내부 이렇게 총구를 딱 이렇게 내부만 겨누는 것 같은 느낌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근데 그러니까 이제 또 지금 많은 분들은 막 유승민 대표 얘기만 나오고 그래서 보수를 그냥 무조건 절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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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거든.
음, 음, 음. 네. 예. 그리고 이거를 바꾸기가 상당히 어려워졌다.
음, 음.
제가 지난번에도 혼자 그 상담소 할 때 유승민 전 의원 호감도 분석을 했었는데 진보에서 호감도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중도에서 높고 그 다음 보수에서 높아요.
어, 어,
이게 호감도만 보면 민주당 쪽에 뭐 비이재명 정도 되는 뭐 김동연 비슷한?
어. 그치.
네.
거기 가면 지금 뭐 거의 뭐 이재명 <laughs> 뒤에 비대위원장 해도 될 정도로 막 얘기를 하더라고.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유승민이 그나마 마지막으로 시도해 볼 수 있는 거는 중도 보수 신당이라고 봐요.
음.
이 국민의힘 안에서는 성공할 수 없다고 봅니다.
아, 그 현실적으로.
네.
그 뭐 옛날 근데 바른정당 이런 거 했다가 또 잘 안 됐잖아.
그때도 잘 못하셨고 사실 유승민이라는 캐릭터는 양당제에 맞춰져 있는 캐릭터라서 그게 소화가 잘 안 되기는 하는데, 근데 지금 본인의 그 어떤 특성, 지지층의 특성 이런 것들이 사실 저는 유승민이 신당을 만들면 민주당에서 엄청 깨질 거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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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민주당 표밭이 깨져서 유승민한테 가는 게 상당히 많을 거라고 보거든요.
어, 그렇지. 음,
이준, 저는 이준석 전 대표로는 그게 잘 안 될 거라고 봐요. 예, 이준석 전 대표는 민주당 지지층이 그냥 윤석열하고 싸우는 거 즐기는 정도 수준인데 유승민 정도면은 이제 민주당을 소극적으로 지지한 쪽이 유승민한테 갈 수 있는, 예, 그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음, 음. 어, 넘어올 가능성도.
근데 문제는 유승민이 그걸 할 수 있느냐.
음, 음, 맞아.
예, 그럼 민, 그 유승민은 결국에 이제 남아서 버티는 쪽으로 갈 텐데, 근데 그래도 저는 예, 그걸로는 활로가 안 열릴 거다 나중에.
어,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 유승민 대표는 완전 섬이 돼버려가지고 지금 뭐 말한 것처럼 국민의힘 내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어지긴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나는 또 이번에 또 이 당원 백 퍼센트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 걱정을 하시더라고.
네네. 음.
강신업 변호사, 그다음에 뭐 그 가세연의 김세의 뭐 이런, 그다음에 또 뭐 신혜식, 어, 뭐 그런 사람들이 <laughs> 아유 뭐 당 대표가 설마 되진 않을 거고 뭐 최고위원 이런 거는 뭐 현실적으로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와서 그렇게 되면 완전 망하는 거 아니냐?
네. 아, 그렇죠. 신혜식 씨. 아.
나 지금 사실 제일 그게 걱정이야 사실.
<laughs> 네. 네. 근데 민주당 그래도 김어준이 최고위원 나오고 이러진 않잖아요.
어, 음,
근데 강신업, 신혜식 이런 사람이 튀어나와 버리면 뭐 김세의라든지 이러면은 이제 고, 골 때리는 거죠.
어,
네. 아니 뭐 튀어나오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자.
당이 망하는 길로 가는 건데.
근데 득표를 어느 정도 할 거냐.
음, 아, 그렇지.
예, 이게 이제
만약에 그래서 진짜 여기 막 뭐 당원 가입 독려하시더라고 요즘에 다들 자기 뽑아달라고.
음. 네네.
이 중에 한 명이라도 되는 순간 국민의힘은 그냥 가는 거예요. 진짜 이게 나는 요즘에 좀 걱정이 되는 게 뭐 나는 약간 이제 보수적인 성향이 좀 더 강한 사람이니까 그럼 이왕이면 보수 정당이 잘 되기를 바라는데 보수 정당이 절대 가면 안 되는 길이 극우거든.
음. 네. 음. 네네.
극우적인 냄새가 나면 가요.
음.
근데 요즘에 자꾸 그쪽으로 가려는 것 같아서 내가 너무 불안해.
음.
그래서 난 이 중에 한 명, 한 명이라도 뭐라도 되면은 <laughs> 어떡하지 그러면? 아 진짜 걱정이네. 근데 지금 뭐 사실 뭐 어,
만약에 그렇게 돼버리면은 백 퍼센트 당원 투표제는 정착이 안 되겠죠, 결국에는.
아, 그거 날리는 걸로?
네.
그거 날리는 용도로 쓰나? 나도 이게 좀 걱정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당원 투표제를 해서 성공을 하려면 성공할 수 있어요.
음, 음, 어, 어,
그 제도 나쁜 제도 아니고, 예, 정의당도 하고 있는 제도예요.
어,
근데 중요한 거는 당원 구성과 지지층 일반의 구성이 비슷한가 이겁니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지금 민주당의 문제도 그거예요. 민주당 당원의 구성과 민주당 일반 지지층의 구성에 괴리가 있어요.
음,
예, 그래서 민주당이 대선 때로 치면은 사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 지지를 받았잖아요.
음, 음,
근데 그 하는 정치는 이십오 퍼센트짜리 반쪽짜리 정치를 하는 거거든요.
아, 그렇지. 지금 이십오 퍼센트보다도 더 안쪽인 것 같아. 요즘 하는 거 보면.
그럴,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국민의힘 또 마, 마찬가지로 가버리면은 그건 당원 직선제 해가지고 되는 정당이 아닌 거죠.
음. 그러면 또 민주당 쪽 얘기를 좀 해보면 나는 올해 민주당에서 제일 나름 쇼킹한 뉴스는 이재명의 계양을 출마였어요.
음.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 것 같아.
네.
여기까지 온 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재명 대표를 그나마 높게 평가를 하는 건 포기할 줄 모르는 남자.
음. 음.
그 이미지 하나 말고는 그 좋은 이미지가 아니고.
대장동에서 공공임대주택을 포기하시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 걸 포기는 그런 데서 하는 거야.
네, 네.
포기는 배추될 때만 하든가. 그러니까 <laughs> 계양에 나가면서부터 그거를 민주당에서 오케이 하면서부터 지금 민주당이 다 꼬인 게 아닌가.
네.
여기서부터 실타를 풀어야 되는데, 난 근데 민주당을 보면 이제 그래서 이제 포스트 이재명을 많이 생각을 하잖아.
네.
지금도 그렇고. 누가 해? 떠오르는 사람 있나?
뭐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 뭐, 예.
어.
이, 그럼 이낙연이 대안인가?
그,
아닌 거죠.
어.
네. 기-, 그리고 김경수 뭐 그러니까 친문 주자설이 자꾸 나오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친문과 친명이 나뉘어서 싸우는 구도는 없습니다, 민주당에.
어. 음.
예를 들면 김경수 사면에 대해서 친명에 해당하는 국회의원은 물론이고 스피커 논객이나 심지어 일반 지지층 중에 누가 이, 그 김경수 사면 복권에 반대하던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한 덩어리예요. 문재인 친문 친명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예, 그러면 이제 친문에서는 주자는 안 나온다고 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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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친문 직계가 주자를 낼 거면은 친문 출신이 아닌 박영선이나 김부겸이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거다.
어. 음. 아, 김부겸.
예, 그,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음.
어, 근데 김부선, 아, 김부선이래. <laughs>
김부선으로 가냐 갑자기 여기서 여기서 김부선으로 가 갑자기.
김, 김부겸이랑 박영선을 합치니까 김부선이 돼버리네.
근데 그분들도 어느 정도 흘러간 물이거든요.
어, 어,
예. 그 저는 이제 계속 좀 그래도 민주당에서 높게 평가하는 분이 이제 김해영 전 의원인데 여러 이제 이력이나 이미지나 이런 것도 괜찮은데 근데 그 사람을 키울 수 있는 당이냐.
어, 그렇지. 어, 어, 음.
예. 저는 김해영 전 의원에게 탈당을 권고합니다. 그 신당 창당으로 가야 된다. 이 유승민이랑 김해영 둘 중에 누가 먼저 하느냐의 싸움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laughs>
아, 근데 너 지금 김부선 완전 히트 쳤어 지금 난리 났어. 딱이다 이러면서. 네, 댓글 좀 볼게요. 아, 자 우리 우리 노바디님, 기역 미음 이응 히읗 국민의힘이네요. 국민의힘 제발 잘 좀 하자. 아, 네, 고맙습니다. 여백님, 내년에도 좋은 방송 부탁드립니다. 국힘이 점점 극우일색화되는 게 참 안타깝네요. 저도 요즘에 굉장히 좀 사실 뭐 나, 나, 나도 뭐 당원 백 퍼센트 뭐 이런 거보다 당이 자꾸 좀 극우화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좀 마음 불편한데, 물론 나는 그 당 소속 사람도 아니고 그건 아니지만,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지금 그 포스트 이재명은 누군가에서 지금 결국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
그 굳이 말하면
어, 네, 뭐 없고 김동연 전 김동연 지사는 김동연 지사는 이재명 없이는 지사가 될 수 없었어요.
어,
예, 근데 어떻게 이재명을 이기나?
음,
예를 들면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김동연이 당의 비주류로 있다가 대통령 적당히 한번 들어받고 차기가 되는 이런 시나리오는 가능할 수 있습니다만 김동연은 철저하게 이재명에게 신세를 진 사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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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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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진짜 박지현으로 바로 점프할 수도 있어요.
아, 박지현으로?
<laughs> 바로 점프할 수도 있는.
야, 저 뭐 센데?
예. 근데 이제 나이가 너무 어리니까 대선 주자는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그렇지.
예.
근데 박지현 요즘에 나도 처음에 저 친구가 정치에도 좀 알까 그래도 요즘에 그나마 민주당이 제일 바른 소리 많이 하더만.
네. 근데 저는 이제 박지현 씨한테 좀 그 우려가 있는 거는 정치를 모르는 수준은 절대 아니에요.
어,
메시지를 보면.
어, 음, 음.
근데 문제가 와 너무 그 한 정치를 십 년 넘게 한 사람 같아서 그게 오히려 불안해요.
어, 어, 아, 오히려.
예. 이렇게 묘하게 선을 잡아가지고 가요. 예.
어,
묘하게 선을 잡아서 가고 있는 게 이게 너무 불안하다.
어.
젊은, 젊은 사람이 저 정도.
애늙은이 같다.
예, 예, 예.
오히려. 오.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난 아까 사실 내가 김동연 얘기 살짝 해보려 그랬는데 <laughs> 바로 먼저 해가지고 아 그나마 김동연 어떠냐고 얘기하려 그랬더니 바로 이제 김동연도 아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난 김동연 좀 용서가 안 되는 게 제가 그 국고손실 법인카드 유용 파고 있잖아요.
어, 어, <laughs> 맞아.
지금 경기도가 하고 있는 꼬라지가 저한테 하는 꼬라지가 예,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어, 어, 음, 그렇지, 그렇지.
행정심판제가 걸어놨잖아요. 그랬더니 뭐 추측성 보도를 하고 있고 막. 근데 내가 지금 도지사 이재명인 것 같다 진짜. 어.
어,
그 김동연 또 결국에 이재명 방탄 노릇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지금.
음, 맞아, 맞아, 맞아.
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 일련의 과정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나도 그 생각이 들더라고. 경기도지사가 김은혜 당시 후보가 됐으면 지금 나오는 이런 국고 손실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훨씬 명확하게 밝히지 않았을까.
네. 음. 그것도 못 믿겠어요.
그것도 못 믿겠어.
왜냐하면 국민의힘이 밝히지 않았잖아.
<laughs>
내가 밝혔잖아요.
아, 그렇지.
그래서 그거 모르고 그냥 지나간 거 아니야.
아, 거, 거기는 모르고 갈 수 있구나.
<laughs>
아, 또 그게 문제네. 나 이제 큰일이다, 큰일이야. 그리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난 올해 그래도 이거는 뭐 최소한 좋아하고 싫어하고 호불호는 좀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올 한해 가장 정치적으로 부각된 인물 한동훈.
네. 음. 저는, 저는 김건희.
부각은 많이 됐지.
<laughs>
<laughs> 정치적으로 부각된 인물. 어때? 한동훈의 파괴력.
네.
그 김수민이 생각하는 한동훈의 파괴력.
신규 주자로 진입한 유일한 사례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그러니까 신인상 정도는 줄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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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신인상.
예, 근데 저는 그, 어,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윤석열 대통령하고 강하게 연계돼 있기 때문에 예, 그걸 빠져나가기 상당히 어렵다.
음. 어. 아, 그 연계고리가 또 너무 한 몸으로 보니까 그 비호감도가 높을 수가 있다는 거.
네, 그렇죠. 그래서 예, 한동훈 장관 청년층 호감도가 낮은 이유가 다른 것 떠나서 첫 번째로는 윤 대통령이랑 결부돼 있는 거.
어, 어.
예, 그리고 제가 꼽았던 두 번째는 검사 이력이 썩 그 청년층들한테 흥미를 끌 수 없는 이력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한동훈 장관을 조금 독립적으로 놓고 보면 어, 요인이 앞으로 생길 수는 있, 있는데, 근데 어쨌든 결부가 돼버리면은, 예, 그럼 만약에 이제 한동훈 장관이 정치를 좀 오래 해서 뭐 차기가 아니라 예를 들면 민주당한테 정권을 한번 넘겨주고 다시 받을 때 그때 대선 주자가 된다 이러면 좀 얘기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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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근데 바로 이어지지는 못할 거고 오히려 굉장히 위험한, 예, 그러니까 결국에 만약에 정권이 좀 역대 정권들처럼 중반 지나서 기울어질 때 대타 화풀이 상대가 될 수 있는, 잘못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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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네.
예.
대타와 풀이 상대. 그 말 되게 와닿네. 대타와 풀이 상대.
네. 그럼 만약에 이제 한동훈 장관이 뭐 총선에 출마하고 말지 이런 거는 알 수 없지만, 어, 정치를 좀 더 하고 싶다면, 어, 근데 한동훈 장관이나 윤석열 대통령 인연을 봤을 때 한, 법무부 장관 하면서 막 수사를 쑤시고 <laughs> 들어가고 이렇게는 힘들 거라고 보는데, 근데 만약에 그럼 국회의원이 돼서 정책적으로 대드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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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어, 각을 세우는.
예, 다른 게 아니라 정책을 갖고, 아 이거는 너무 오른쪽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차, 그때부터는 좀 대선 주자로서의 길은 열릴 수 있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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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그렇지. 그러니까 약간 너무 이쪽으로 보이는데 약간 여기와 어느 정도 정치에 대해서라도 각을 세우면서 좀 중도 중원으로 좀 진출을 하면 그러니까 나는 그냥 한동훈 장관을 보면 똑똑한 윤석열.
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아, 그럼 나 무식하다는 건가?
아니 그 아, 윤통이 무식하다는 뜻의 소리는 아닌데 윤석열 대통령의 이 뭔가 말투나 뭐 이런 것들이 막 그렇게 막 샤프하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거에 대해서 아, 뭐 티비 토론할 때도 막 조마조마하고 막 이런 느낌을 해소해주는 카드로 너무 한동훈이라는 그 카드가 너무 좋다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어서 어, 야, 그 되게
어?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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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의힘에서 오랜만에 나온 카드예요. 예, 솔직히 국민의힘 좀 말, 밀리잖아, 말빨이.
그렇지.
물론 요새 너무 이제 이모니 뭐 이런 게 나와가지고 그렇긴 한데 십몇 년 동안 밀렸거든요.
그렇지. 어, 그렇지.
그게 보통 옛날에도 백 분 토론하면은 국민의힘 일단 밀려요, 말이.
음. 그렇지. 말빨이 많이 밀리지.
어, 근데 그때, 그때 혜성처럼 나타난 사람이 홍준표입니다.
그렇지.
예. <laughs> 홍준표는 안 밀렸거든. 뭐 옳고 그름을 떠나서. 호-, 제가 봤을 때는 홍준표 이후에 처음 나왔어.
그렇지. 아, 안 밀리는.
토론해가지고 민주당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예, 확실히 이길 수 있는 사람 처음 나온 거예요.
어, 어, 그렇지.
홍-, 다 검사 출신이네. <laughs>
아, 홍준표, 아, 홍준표 지금 우리 지사님은 아, 지금 아, 시장이구나.
음.
대구시장.
음.
아, 너무 재밌으시더라고 요즘에도.
네.
뭐 그 그러니까 못 이겨. 거기는 이게 뭐라 그러지? 약간 이렇게 똑똑하게 받아치는 것보다 이렇게 샥 돌아서 옆으로 탁 이렇게 때리는 이런 <laughs> 취권 같은 거 쓰시니까.
예. 예. 그거 토론에서 말려도 전에 한번 원희룡하고 토론하다가 에이치 투오 뭐 이러면서 그러면은 되게 솔직하게 얘기해요.
음. 아,
그, 그런 식으로 <laughs> 뭐 하면서 야 뭐라고 표현했더라? 야비야 뭐라고 했더라? 예.
야비한 뭐 질문을 하는 뭐 모르면 막 이렇게 뭐 변하고 던져버리잖아.
예. 네, 네. 근데 한동훈 장관은 이제 그런 마력은 없는데 어쨌든 말로 안 밀리고 이기구나.
어,
이것 때문에 이제 뜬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청년층 쪽에는 계속해서 좀 힘들 거라고 보는 게 이제 어른들이 보기에 멋있는 거지 청년들은 또 입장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게 좀 말끔하고 너무 엘리트적인 사람보다는 조금 수더분한 사람을 더 좋아하기도 하거든요.
그, 음, 음, 그건 맞아.
그런 부분에서는 이게 어른들이 우리가 멋있어 보이는 사윗감이라고 생각해도 딸 입장에서는 아닐 수 있는 것처럼, 예, 그런 한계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어. 그러니까 나도 이제 한동훈 장관은 앞으로 이제 사실 법무부 장관을 수락했다라는 건 이제 정치를 하겠습니다라는 뜻이거든.
음.
검사로 남지 않고 나온 거잖아.
네.
이제 정치를 하겠다라는 건 명확하게 선언을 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엄청 똑똑하고 머리 좋은 그 친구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고민 많이 할 거야. 이제 본인의 이미지.
음.
근데 지금 말한 것처럼 너무 엘리트 느낌에 너무 강한 느낌. 일단 초반에는 그 확 시선을 끄, 확 끄는 걸로는 지금 요게 어, 확 끄는 대로 확 끄는 걸로는 요게 나쁘지 않아요.
확 끄는데요? 네. 음.
민주당 폭발적으로 이게 막 박살내고 하는 거.
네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 이미지 전환을 할 거라고 봐.
음.
이제 그게 되면 나도 이제 그게 안 되면 정치적으로 그렇게까지 파괴력이 크긴 힘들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말한 것처럼 이제 좀 젊은 사람들로부터도 좀 호감도가 올라갈 정도의 그런 행보들을 보인다거나 중도층에서 관심 만할, 가질 만한 행보들을 정치인 된 이후에라도 좀 보이면 그러면 그러면 파괴력이 좀 크지 않을까.
음. 음.
그래서 난 다음 총선은 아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가 누가 될지 잘 모르겠는데 한동훈, 그러니까 이것도 또 화낼 수 있겠다. 한동훈 이준석 투탑이 난 최고일 것 같아.
그럼
나만의 생각인가?
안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아 둘이?
네, 안 맞을 것 같아요.
어 하긴 그렇긴 하겠다.
둘 중에 하나는 좀 이렇게 수더분한 사람이 해야 돼.
어, 어.
근데 투톱이라는 의미는 뭐예요? 공동대표는 아닐 거고. 아, 선대위원장 같은 거.
그러니까 이제 뭐 선대위원장으로 어, 이제 같이 전 전국 돌면서 마이크 잡고 그런 건 잘하니까 유승민 의원이 하진 않을 것 같고.
어.
그러니까 이제 약간 한동훈 장관이 혼, 홀로 그런 것 띄우면 또 그냥 제이의 윤석열로 자꾸 비춰버릴까 봐 그게 오히려 확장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중도 확장할 수 있는 카드들과 함께 총선을 치른다면 그럼 지금이 워낙 이제 민주당이 지금 많이 힘드니까 많이 힘드니까 지금 민주당 쪽에 있는 사람들 그 걱정 많이 하더라고.
음. 네.
저쪽은 한동훈이라도 있지.
음.
그러니까 뭐 한동훈이 많이 부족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신인상을 받은 사람이 하나 있는데 이쪽은 신인상이 없어.
네. 음, 음.
신인상이.
음.
신인상이 없어가지고 문제라는 거지. 그래서 일단 내년도 이제 올해 뭐 슬슬 이제 방송 마무리하면 올해도 지금 계속 이렇게 싸웠는데 내년도 계속 싸우겠지? 양쪽은?
아유, 그럼요. 엄청나게 싸울 것이고 소재도 많이 남아 있어요.
음, 음. 아, 소재.
예. 근데 저는 어, 민주당 국민의힘의 싸움이라는 건 짜고 치는 고스톱에 가까워서 변하는 건 별로 없- 없는.
음. 어.
예, 사실 돌아보면 이재명 표 법안, 윤석열 표 법안 아무것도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음. 음. 음.
<laughs> 그리고 아, 내년에도 그럴 거예요.
아.
이재명 표 법안은 국민의힘이 일단 법사위에서 제껴두거나 통과가 되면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날릴 것이고, 그리고 윤석열 표 법안은 민주당이 국회에서 부결시키겠죠.
어. 음. 거부권. 어.
그래서 제가 허무한 것은 감정 소모는 다 해놓고 뭐 나라가 바뀌는 건 별로 없다.
어. 아, 그거 되게 슬픈 말이다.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거에 속지 말고, 예, 국민들이 좀 스스로 가능하면 일어나는 게 좋다는 생각입니다.
음. 아유, 그 마지막에 굉장히 좋은 말 해줬네. 그러니까 진짜 연락에 싸우는 것 같은데 변하는 건 없네.
네네.
아, 그게 되게 씁, 씁쓸한 이천이십이 년이네요. 자, 오늘 저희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올해. 아, 그, 올해 마지막 방송이에요. 그리고 내년 초에 다시 돌아올 거고요. 자, 여러분들 뭐 내년에도 저희 변함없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누가 우리를 욕하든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가겠습니다. <laughs> 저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 뵙겠습니다. 안녕.
Happy New Year.